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들이 많으셨습니다. 예, 실패지식 데이터베이스 해외 실패 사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에, 제목이 상압 증류장치의 배출밸브의 본네트 플랜지로부터 경유가 누설되고 화재가 발생된 사례가 되겠습니다. 약창정영연구원님, 전천청삼 교수, 교수님 되겠습니다. 경유고요. 구십 년 일월 이십일일 오사카의 제유소. 개요를 보시면 상압 증류장치의 평상운전 중에 고온 펌프 부근에서 화재가 발생. 상부에 있던 배출부의 본넷 플랜지의 가스켓이 불량하게 되어 누설. 이에 경유가 고온부에 접촉되어 착화. 소량의 누설은 검지가 곤란하고 누설에 의한 화재 발생을 고려한 기기 배치와 순시죠. patrol을, 현장 순찰을 수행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현황 보시면 운전 중에 상압 증류장치에 통상은 사용하지 않는 배관의 밸브의 누설로 화재가 발생되었고요. 세정용 경유 배관의 배출 밸브의 본네트 플랜지로부터 경유가 누설되고 근방의 고온 펌프 부분에서 화재가 발생. 제조고요. 증류증발, 경유, 누설 화재가 되겠습니다. 경과를 보시면 patrol 중에 운전이 화재 발견하고 긴급 정지하고 소방차가 도착해서 방수해가지고 이제 모든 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원인 보시면 밸브 본넷 플랜지의 가스켓 파단에 의해 경유가 누설되었다. 고온부에 접촉되었던지 보온재 중으로 유입되는 것에 의해 화재가 발생되었고, 가스켓 파단의 원인은 명확하지 않지만 제작 시의 부분적 결함 또는 밸브 장착 시의 체결 불량 또는 사용 중의 열화 등의 가능성이 생각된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네요. 그림 보시면 여기 이제 파단 개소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가스켓인데요. 여기 이걸 본네트라고 하죠. 본네트. 예. 대책은 이제 물을 뿌려서 소화했고, 대, 대책고, 대책을 보시면 불량한 밸브를 단관으로 변경한다. 밸브는, 불량한 밸브는 단관으로 그냥 하자는 거죠. 고온기계 플랜지 볼트 증체결. 육 개월입니까? 어느 기간이 있죠. 약 육 개월 정도로 알고 있는데 육 개월 지나면 한 번 더 체결해야 되거든요. Tightening, 누설 검사. 그 다음에 가능하면 고온기계 이런 것을 밸브나 플랜지를 설치하지 않는다는 거죠. 지식과 보시면 가연물을 취급한 설비에서는 약간의 누설이 큰 화재로 될 가능성이 있다. 항상 배경으로 보시면 누설 밸브가 고온의 펌프의 상부에 위치하고 있고 누설된 기름이 이것과 접촉되어 화재가 발생되는데 밸브 위치가 부적합하다고 생각되는데 설계의 불량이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약간 배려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된다고 되어 있고요. 배출밸브의 관리는 어떻게 되었는지 불명한데 운전 조작상 필요하지 않은 밸브인데 밸브지만 기밀심의에서도 확실하게 체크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특히 본넷 플랜지는 별로 주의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일단 보시면 배출밸브는 공사장의 상황으로 설치되었지만 운전 중은 단순히 누설 기능 가능 계수를 증가시키는 것만이므로 최저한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한 동기는 재료의 열화 또는 장착 시에 미스에 의한 파손 사고의 예이기 때문에 했고요. 물적 피해로서는 케이블, 현장 계기로, 에어팬 쿨러, 가대 밸브, 보온의 보온 부분이 열손 및 연소가 되겠고요. 피해 금은 약 이천오백만 엔이니까 어, 한국 돈, 우리나라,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억 오천만 원 정도 피해가 났네요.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